선배님, 드디어 제가 알아냈어요.
응. 뭐지?
저희 채널 조회수가 팡팡 터지는 비밀!
이거 너무 중요하다. 뭔데?
썸네일에 제 얼굴을 그냥 대문짝만하게 딱 넣는 거예요.
어, 어. 내가 진짜 알았어. 이 얘기를 하니까 내가 바로 알겠는 게, 그래서 우리가 골드 버튼을 못 가고 있는 거야. 조회수를 폭발적으로 늘리기 위해서는 진짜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취재하고 우리의 이 감상평을 넣고 팬분들 이야기를 들어서 전달하는 수밖에 없다.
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해?
아. 그럼 이때까지 어떤 기사들이 좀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움직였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트롯톡톡 조회수 top5!
네, 지금부터 함께 확인하시죠. 와, 선배, 찬원 씨 또 상 받으셨어요. 서가대, 이 서울가요 대상에서 인기상을 받으셨네요, 또.
사실 뭐 이찬원 씨 워낙 수상을 많이 해서 놀랍다라기보다는 뭐 받을 만한 사람이 받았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찬원 씨 팬들의 응원이 일단 화력이 대단해.
오, 와.
근데 이번에도 진짜 제대로 보여준 것 같은데?
또 서가대 인기상은 사실 트롯팬 입장에서도 굉장히 의미가 남다르거든요, 사실.
그치. 사실 이 트롯 가수가 이 서가대에서 인기상을 받았다라는 거는 대중적으로도 인기를 받았다라는 거지.
그럼요.
제34회 서울가요대상 인기상 이찬원님 축하드립니다.
이찬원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번에 인기상도 사실 팬투표인데 찬원 씨 팬덤 결집력 자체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찬원 씨 같은 경우는 이 팬덤이랑 약간 정으로 이어져 있는 느낌이다?
팬분들이 찬원이가 있는 방송은 꼭 챙겨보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팬분들도 좋고 이렇게 나오는 것마다 사랑해주는 이 팬분들이 있다는 사실에 찬원 씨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요즘 예능에서도 이미 너무 잘 나가고 계시지 않나요?
아, 고정 몇 개인 줄 알아? 진짜 웬만한 MC들 하나도 안 부러워. 이제는 그냥 MC 이찬원이라고 불려도 될 정도고 예능 대세라는 말이 그냥 붙은 게 아니다?
대단하다. MC 맡은 그 셀럽 병사의 비밀 시즌2는 정규 편성까지 갔어요.
정규 요즘 진짜 안 쉬운 거 알지?
쉽지 않지.
내가 현장에서 이야기를 들어봤어. 왜 이렇게 MC를 많이 보는지를 알겠대. 왜냐면 일단 패널들이 오잖아. 게스트들이 오면은 바로 그냥 아유 팬입니다. 아니면은 아유 평상시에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 MC가 지금 나를 되게 신경 써주고 있구나라는 걸 느껴지게 말을 해준다는 거야. 그 정도로 정말로 배려심이 깊다.
배려심이 깊다.
그러니까 잘 되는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어.
이제는 이 배려라고.
이 배려라고 하자.
이 배려님, 이 가는 정 오는 정 이민정에서도 분당 최고 시청률 넘은 것도 그렇고요.
좋다.
사람을 일단 웃게 만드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예능판이라고 해서 무조건 재밌는 거, 몸개그 한다고 통하는 시절이 아니거든.
그렇죠.
요즘은 내가 제작사들이랑도 얘기를 해봐도 시청자의 눈이 너무 높아져서 가짜면 다 안다는 거야.
아, 맞아요.
근데 이찬원 씨 같은 경우는 이 그냥 하는 말보다 이 느낌, 분위기를 너무 잘 살리고 현장을 다 살펴보는 그 눈이 되게 빠르대.
와. 아니, 그거 보셨어요? 방판뮤직에서 전국 노래하면서 다니는 거.
아, 봤지. 이 프로그램을 보면은 일단 그냥 무대가 아니라 사람을 만나는 프로그램이다라는 난 생각이 들었거든.
바다로 쉬지 않고 바다로 흘러만 갑니다. 한 번 더.
아, 근데 이 찬원 씨 노래 같은 경우는 뭔가 이 사람에게 진심을 전하는 그런 음악 같은 느낌이 저는 느껴져요. 그래서 무대와 예능의 경계를 뭔가 없앤 그런 느낌?
방금 기자 아니라 되게 예술인 같은 표현이었다.
저도 투잡이잖아요. <laughs> 본업은 그쵸 그쵸.
<laughs> 아, 잘 뽑았다. 직원 잘 뽑았어.
무대와 예능의 경계를 없앤 느낌?
너무 잘 뽑은 것 같은데 이찬원 씨의 무기를 나는 딱 예슬이가 잘 찾았다고 생각이 들거든.
마음에 든다.
사실 이찬원의 가장 장점은 어디에 있어도 사람을 끌어당기는 에너지라고 생각해.
우.
뭐죠? 저한테 우 이렇게 하는 건가요 지금?
우. 자, 트롯톡톡 시작합니다. 아, 네네.
아니, 강 기자 오늘따라 발성이 좋은데 약간 쇼케이스 준비하는 그런 느낌이야.
괜찮죠.
지금 회사 탈출하려고 하는 거 아니지?
제가 어제 용빈 씨, 김용빈 씨의 티저를 보다가 설레가지고 그 기운으로 약간 발성도 좀 더 올라간 것 같아요. 김용빈 씨 같은 경우는 지난 3월 미스터 트롯 3에서 최종 우승을 하면서 이 국민 트롯 황태자 자리에도 올랐잖아요.
와.
최종진은 김용빈 씨로 결정됐습니다.
그 MC 김성주 씨가 발표를 했잖아. 최종 우승자에게는 그 유명 작곡가의 신곡이 특전으로 주어진다.
아,
근데 그 작곡가가 영탁 씨인 거야.
야, 이야, 진짜 근데 당시에 영탁 씨는 진짜 진에 맞는 노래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이번 곡 진짜 들어보면요. 누가 봐도 이거는 김용빈 씨를 위해 만든 곡이다라는 게 바로 듣자마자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진짜?
비로소 난 너에게 닿은 거야.
비로소 나 너에게 닿은 거야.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뭐 다 하네요. <laughs>
이 노래 제목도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 이 내가 먼저 썼어야 됐는데 기사 제목으로.
아이, 한 발 늦었죠, 저희.
아, 이거 내가 글 쓰는 직업인데 내가 이거 놓쳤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또 저는 특히나 그 용빈 씨가 티저에서 그 하얀 셔츠에 부드러운 미소를 짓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에서 아마 사랑빈 여러분들 여러 또 아야 하지 않았을까 <laughs> 생각이 듭니다.
아, 그치, 쓰러지지. 아, 쓰러지지, 쓰러지지, 이거는.
이번에 그 영탁 씨가 작곡했다는 것부터 이미 사실은 뭐 믿고 듣겠죠?
나는 사실 이 오디션에서 봤었을 때 김용빈 씨 자체로 봤지 영탁 씨와 함께 시너지를 내는 그림은, 왜냐면은 너무 후보가 쟁쟁했으니까.
맞아요.
근데 이게 딱 만들어지고 나니까 아, 확실히 김용빈의 영탁 한 숟갈이 들어가니까 요게 또 새로운 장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오, 맞아요, 맞아요. 또 근데 실제로도 용빈 씨가 인터뷰에서도 이런 말을 한 게,
저에서 듣지 못한 그런 음악이 나올 겁니다. 그 곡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활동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정말 이 말 그대로가 맞아요. 완전히 용빈 씨의 그동안의 노래랑은 좀 새로운 결, 완전히 다른 결이더라고요.
나 그럼 궁금한 게 이미 비주얼도 됐어. 근데 흘러나오는 곡도 너무 좋아. 근데 이 영상까지 좋아. 이게 쇼츠로 돌리면 한 몇만 각일까? 이게 딱 좀 촉이 있잖아.
아, 무조건 100만 각.
오.
진짜 무조건 100만 각. 아마 사랑빈 분들 이미 지금의 그 움직임을 보면 전 100만 각 view다.
그치, 그치. 아, 예슬 기자, 이 뭐랄까 팬심이 느껴지는 그런 눈빛인데 어때? 뭐 용비나리 하고 있는 거야?
아, 용빈 씨에 대해 너무나 팬심이고, 저의 기자의 본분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근데 진짜 이 티저 한 소절 듣고 저는 제 심장도 쿵 내려앉았지만 아마 팬분들도 아마 심쿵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치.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 금수저라는 그 우리가 소개를 했었던 그 노래에 이어서 이번 노래는 또 얼마나 사랑으로 가득 차일지 제목부터 나는 너무 설레는 거지.
맞아요. 선배, 드디어 그분들이 다시 뭉쳤어요.
그분들 누구?
미스트롯 1 멤버들 콘서트입니다.
아, 이거는 못 참지.
참으면 유죄죠.
아, 이거는 참을 수가 없지.
<laughs>
송가인에다가 강예슬에다가 정다경에다가 정미애까지.
아,
근데 나 그 조합 생각하니까 약간 울컥한다.
정말요? 근데 이 울컥하는 마음 그대로 콘서트 제목도 첫정이에요.
와.
처음으로 이렇게 만나셨던 분들이기도 하니까 얼마나 그 첫정이 깊겠어요. 첫사랑 같은 기분이기도 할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
맞아, 이런 느낌이야. 맞아, 이 느낌이야.
그러니까 또 이제 그 이름으로 7월 12일 날 KBS 아레나에서 심지어 딱 두 번만 열린대요.
두 번?
딱 두 번.
아, 나 그럼 이번에 피케팅 또 참여해야 되겠네. <laughs> 나는
피케팅 꼭 참여를 해야 되는 이유가 2회 공연이면 곡이 똑같잖아요.
그치, 보통 setlist를 뭐 똑같이 짜지.
똑같이 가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setlist가 완전 다르대요.
에? 두 번 하는데?
하루 두 번 공연이 setlist가 완전히 다르고 첫 번째 낮 공연은 향수, 그리고 두 번째 저녁 공연은 변화. 이렇게 좀 차별을 두고 setlist를 구성했다고 해요.
첫 회차가 향수야. 그럼 두 번째는 변신이고, 그러면 향수라고 하면 우리가 봤었던 그 무대를 다시 재현하는 거고, 변신은 지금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고 난 생각이 들어.
그쵸? 맞아요.
그럼 팬들이 진짜 좋아하시겠는데?
너무 좋아하시겠죠.
사실 그래서 댄스도 있고 듀엣 무대도 이렇게 알차게 준비 중이라고 하시니까 티저 영상 보셨죠?
아, 이거 봤지. 난 포스터부터 다 봤지.
그쵸, 그쵸. 아, 멤버들이 완전 오래된 친구처럼 환하게 웃고 있더라고요.
나와 함께 해준 벗님들이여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 시절 감성 자극 완전히 되는데 나 약간 2019년으로 돌아간 기분이거든? 생각해보면 이게 벌써 6년 전이야.
와, 벌써 정말 6년 전이고 저도 그 당시에 선배님의 그 기사를 읽으면서 설렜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또 직접 전하려고 하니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근데 되게 본인 일처럼 설레어한다.
이상하게 상기되네요. <laughs> 아, 되게 신기하고 감회가 새롭네요.
좋아. 기자는 그런 마인드로 하는 거야. 진심을 전하는 거라고.
맞습니다, 선배님. 네.
아, 그러면 나 좀 예리한 질문 한번 해도 돼? 우리 인턴 기자가 얼마나 취재해왔는지 내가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
아, 그럼요. 아유, 그럼요.
같은 setlist로 두 번 하는 게 아니라 다른 setlist로, 그러면 노래가 다르고 퍼포먼스도 다르고 무대도 다르다라는 소리인데 출연료는 두 배 줬을까?
완전히.
연습량이 두 배일 거 아니야.
연습량은 2배지만 어쨌든 뭐 다들 첫 정이 있으니까 <laughs> 다시 함께한다라는 것을 의미를 두고
그치? 우리는 또 정의 민족 아닙니까?
정의 민족이고 그들도 정이 있잖아요.
아, 그죠.
그럼 팬분들에 대한 정이 있으니까 그런 정으로 아마 준비를 했다고 들은 것 같아요.
그죠.
선배 요즘에 한많은 대동강 조회수 보셨어요?
그거 완전 난리 났던데? 나 그거 한번 볼까?
요즘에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주목을 받으면서 영상이 다시금 회자되고 있거든요.
아니, 근데 내가 이거 라이브로 사실 봤거든? 왜 사람들이 송가인 송가인 하는지 알겠더라.
저도 뭔가 그 다름은 정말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어요.
이게 와, 다르던데?
마이크가 뽑아낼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혹시 자네 마케팅도 관심 있나?
<laughs> 제가 또 마케팅으로서 네.
영업 잘하는데?
아니 그리고 또 거기에 의해서 다경 씨의 약손 그리고 두리 씨의 밤열차도 다시 회자 중이고 다들 사실 뭐 빼놓을 것 없이 하나같이 또 레전드 무대죠.
내가 이 부장으로서 또 예리한 질문 하나 하고 싶습니다.
아, 네네.
내가 좋아하는 여기 가수들 중에 강예슬이라고 있는데 닮았어?
<laughs> 네네. 아, 그 친구 잘 알죠? 네.
많이 닮았어?
아, 네네.
예슬 씨가 어떤 무대 보여줄지 나 조금 힌트 받고 싶다. 취재해온 거 있어?
아, 예슬 씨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무대를 꽤나 많이 준비를 하고 있다고.
장르만 알려줘. 섹시야, 큐티야, 뭐야?
아, 거기까지 너무 많이 알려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현장에서 봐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내가 질척거리지 않을게. 현장에서 확인할게.
그리고 또 하나, 예슬 씨에 이어서 사실 송가인 씨 같은 경우는 한 30cm 이상 많이 안 움직이시잖아요.
그치, 그치.
<laughs> 근데 그걸 좀 탈피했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아니, 안 그래도 내가 기사를 봤는데 정말 많이 쏟아진 게 송가인이 댄스를 이러면서 약간 기대감을 자극하는 기사들이 지금 있어.
그러니까요.
그 시즌 1이 갖고 있는 그 감동이 있거든. 그러니까 그 감동을 기억한 사람들한테는 이건 진짜 선물인 거지.
이미 댓글에 뭐 다시 올 준비가 됐다 이런 댓글들도 달리고 팬분들도 많이 설레임을 가지고 기다리고 계신 것 같아요.
아니, 정말 나는 트롯을 사랑하는 한 명의 사람으로서 이게 트롯이라는 게 그냥 노래가 아니잖아. 이게 감정이 쌓이고 그 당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 막 울컥하는 게 있다.
아, 맞아요. 이번에도 아마 또 팬분들이 이 콘서트로 인해 좋은 추억의 한 페이지를 써서 돌아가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예슬스. 뭐야, 이 표정은 또 뭔데?
선배, 임영웅 씨 유튜브 채널이 72만 구독자에 돌파를 했대요.
에?
임영웅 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은요, 2011년 12월 2일에 개설이 돼서 현재 기준으로 영상이 814개나 올라와 있어요.
800개가 영상이 넘은 거면 정말 꾸준히 활동을 한 거잖아.
맞아요. 그런데 또 본격적으로 폭발한 거는 제가 보니까 2020년 미스터 트롯 출연 이후로 굉장히 폭발적으로 올라왔고 그때부터 영상 하나하나가 수백만 뷰씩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내가 이 사랑은 늘 도망가를 진짜로 내가 너무 좋아해. 그래서 무한반복해서 막 울고 웃었는데 그 영상이 9,750만 뷰야.
네.
이게 말이 되냐고.
대박이다.
9,750. 나는 1억 뷰가 가까워지는 영상을 어디서 봤냐면 블랙핑크, 싸이. 그러니까 진짜로 케이팝의 저 정점에 있는 가수들 기사를 쓸 때 썼거든.
와. 와.
근데 이제 우와, 트롯에서도 1억 뷰가 나오는 시대가 열린 거야.
야. 와, 게다가 1000만 뷰를 넘긴 영상만 95개가 됩니다. 그것도 임영웅 씨 유튜브가 특별한 이유는 컨텐츠가 좀 다양하게 많다는 점이 특별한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 또 6월 16일에는 생일 라이브를 또 켰는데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 네, 생일을 기념해서 생일 축하해 주시고 계시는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규 앨범을 준비 중이라는 이야기를 또 그 라이브에서 팬들에게 또 공개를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좀 소통의 창구에서 얘기를 하면 팬분들도 더 빨리 이렇게 이야기 소식을 접할 수 있어서 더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모든 팬덤 그리고 대중이 진짜 수준이 많이 높아졌어.
맞아요.
아무리 영상 자체가 예쁘고 고퀄이어도 이 아티스트 진심이 없으면 오래 못 가거든.
근데 임영웅 씨 이 영상 하나하나에 이 팬들에 대한 뭐 마음이라던가 아니면은 어떤 의미로 이걸 만들었는지가 느껴지니까 사람들이 받아봐도 안 질리는 거야.
진정성.
그러니까 계속 클릭을 하는 거지.
이 팬분들한테 그 진정성은 여기서도 나와요. 직접 뭐 손편지도 읽어주기도 하고 기부를 할 때도 팬클럽 이름, 그 영웅시대 이름으로 팬클럽 기부를 하기도 하고 정말 뭐 팬 사랑하면 좀 떠오르는 아티스트이기도 하죠.
이거 너무 좋아.
유튜브만 잘 되고 있는 게 아니라 광고 브랜드 평판 지수도 이번 달에 2위입니다.
우와. 아니 이게 진짜 대단한 게 무대에서는 일단 무조건 완판남이지. 앵콜콘까지 전부 완판이야. 근데 유튜브에선 힐링 요정으로 살고 있고 광고에서는 좀 신뢰와 믿음의 상징으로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 이게 나는 사실은 어떻게 굉장히 냉정하게 생각하는 기자냐면 한국에서 유튜브 채널을 열었을 때 150만 이상 넘기가 난 진짜 힘들다라고 생각하거든.
아, 네, 그쵸.
이 한국 국내 안에서. 근데 이 트롯이라는 장르로 170만을 넘었다라는 건 난 진짜 대단한 이 업적이라고 생각하고 구독자도 200만 금방 갈 거라고 생각해. 그러면 이제 다이아 그거 받는 거냐? 다이아 버튼? 이거.
그 다이아 버튼이라는 게 말이죠. 1,000만이에요.
그래?
1,000만.
임영웅 씨는 우리가 유튜브 본사에 얘기해서 좀 더 빨리 주자.
아, 약간 조금 그 뭐랄까 혜택을 좀 줘서 빠르게.
그치 그치 그치. 약간 뭐랄까 그 1000만 어차피 갈 거니까요.
아, 어차피 갈 건 좀 미리 땡겨달라고.
네네네. 그걸 미리 좀 잘 키울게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기다릴게요. 1000만까지. 응? 예슬 기자, 자꾸 침 튀는 소리가 들리는데 지금 reporting 준비 안 하고 뭐 하는 거죠?
선배님, 침 새는 소리 아니에요. 이거 굉장히 <laughs> 소질이 없으시네요, 선배님. 잘 따라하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 제가 최근에 이 임영웅 씨의 가창력의 비밀을 알아냈어요.
이거 좀 알려줘 봐봐. 나 노래방 가서 좀 장기를 좀 자랑하고 싶어.
아, 선배님 이러시는 거 보니까 좀 소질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나 진짜 해볼게.
자, 첫 번째 비밀은 임영웅 씨 노래에는 땡땡이 없대요.
땡땡이 없다. 이런 단어 어떨지 모르겠는데 쿠세?
역시 선배님다운 대답이시긴 했지만 땡!
아니면 결함? 약점?
아, 근데 그것도 또 맞는 말이기도 하네요. 근데 정답은 바로
근데 듣고 보니 진짜 그렇다.
그쵸.
배신자여 배신자여.
바로 꺾기 대신에 이 흉부의 떨림, 비브라토 창법을 쓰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은 나는 이제 가수가 아니다 보니까 비브라토라고 하면 조금 어려운데 그게 약간 예를 들면 뭐가 있어?
예를 들면 바이브레이션, 뭐 비브라토라고 하는데 같은 말이에요.
아, 그래?
네, 노래할 때 이제 끄듬에 이렇게 해서 탁탁 이렇게 떨리는 이 바이브레이션.
아, 이거.
<laughs> 선배님, 진짜 제 아끼는 인턴으로서 노래방 가지 마세요.
이렇게 하잖아. 어.
<laughs> 소중한 사람이랑 노래방 가지 마세요.
진짜 미안한데 너가 MZ라 그렇지 다른 직원들은 내가 노래 부르잖아. 다 좋아해.
자, 두 번째로 바로 넘어갈게요. 노래 실력은 땡땡땡만 봐도 알 수 있다.
아, 나 이거 알아. 미모만 봐도 알 수 있다. 왜냐면은 뮤직비디오 티저를 딱 보잖아? 그러면 바로 아, 이거는 왠지 이런 노래일 것 같다. 너무 이번에도 곡이 잘 뽑혔다.
근데 그것도 맞지만 사실 정답은 마이크.
마이크?
보통 다른 가수들 이제 노래하는 걸 보면 소리가 커질 때 마이크를 보통 멀리 이렇게 두잖아요.
아, 그치.
근데 임영웅 씨 같은 경우는 마이크가 절대 입에서 떨어지지를 않아요.
그러면 이게 내 생각에는 어릴 때부터 이 축구로 굉장히 그 동네를 많이 돌아다니고 지금도 웬만한 선수급이잖아.
네네.
이 심폐지구력이 좋으니까 그냥 여기 앞에서도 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아닐까?
그렇죠, 그렇죠.
또 임영웅 씨 하면은 미성으로 유명하잖아. 내가 콘서트 가서 깜짝 놀랐던 게 목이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에까지 정말 그 목소리 관리를 잘한다라는 느낌이 날 정도로 흔들림이 없어.
편안하게. 그래서 가만히 노래를 듣다 보면 노래하는 게 아니라 마치 조금 이 가사들을 이야기해 주는 것처럼 느껴지는 게 그 임영웅 씨 보컬의 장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음악 평론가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담백한데도 울림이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발라드 OST에서도 정말 사랑받는 이유가 이렇게 말하듯이 담담하게 감정을 표현하니까 이게 진짜 대중한테 딱 들어오는 거지.
선배님, 이렇게 보니까 역시 많은 분들이 좀 사랑해 주신 뉴스가 뭔지 좀 한눈에 딱 보이네요.
맞아. 결국 우리 시청자분들이 사랑을 갖고 애정을 가지고 트롯 가수분들을 지켜봐 주셨기 때문이지.
맞아요. 저희 트롯톡톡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덕분이죠.
앞으로도 좋은 기사와 즐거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